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각형 10번째 수업 시간입니다. 우리는 이번에 여러 가지 모양을 이제까지 배운 다양한 다각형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생각열기에 있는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? 이 그림을 전체적으로 보니까 뭐가 딱 떠오르나요? 선생님은 바다가 떠올랐는데요. 두 개의 큰 물고기와 그다음 세 개의 동일한 종류의 물고기들이 바닷가를 헤엄치고 있는 것처럼 선생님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이 모양을 만드는 데 사용된 다각형들은 어떤 다각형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 초록 색깔 꼬리이기도 하고 입부분이기도 한 요 도형은 아마 정삼각형인 것 같죠? 그리고 물고기의 몸통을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은 정육각형인 것 같고요. 그 다음 작은 물고기들, 요 붉은 부분은 정사각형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꼬리 부분은 양쪽에 있죠. 자, 꼬리 부분은 한 변, 마주보고 있는 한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이에요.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물고기들을 보면은요, 뭔가 차이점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차이점을 찾았나요? 네, 맞아요. 바로 이 지느러미가 다릅니다. 우리 이렇게 다양한 그 도형을 이용해서 바닷속 세상을 표현해 봤는데요. 그러면 활동 1번으로 넘어가서 이 각각 도형이 어떤 도형이 사용됐고 그 도형의 이름과 특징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우리가 바닷속 세상을 표현했던 도형들은 총 6개였고요. 이 6개의 도형을 우리는 모양 조각 6개라고 할 겁니다. 자, 이 각각 조각들의 이름과 특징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. 먼저 이름을 한번 우리 생각해 볼까요? 첫 번째 것은 네, 정삼각형이고요. 두 번째 도형은 사다리꼴, 세 번째 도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자, 네 번째 것은 마름모고요. 마지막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정사각형과 정육각형입니다. 자, 이렇게 이름을 알아봤는데요. 다음으로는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정삼각형입니다. 우리가 최근에 배웠던 도형이죠. 정다각형 중에 하나인데요. 여기에 보면 지금 모양 조각에는 정다각형이 총 3가지가 있네요. 정삼각형과 정사각형 그리고 정육각형입니다. 정다각형에는 공통되는 특징이 있죠. 바로 변과 각입니다. 그렇다면 정삼각형, 정사각형, 정육각형은 어떤 특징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
네, 바로 변과 각, 변과 각, 그리고 변과 각 이렇게 각각의 길이와 크기가 같다라는 것이 바로 정삼각형, 정사각형, 정육각형의 특징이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남은 것은 사다리꼴, 평행사변형, 마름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선생님이 한 3, 5초 정도 얘기를 안 할 건데요. 그럼 그동안 여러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지 한번 머릿속으로 빨리 떠올려 보도록 하세요. 자, 그러면 생각해봤죠? 생각이 더 필요한 친구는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요. 생각을 다 한 친구는 선생님과 함께 내가 생각한 특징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특징을 공개하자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사다리꼴은 평행이라는 조건이 있죠. 그 중에서도 한 쌍의 변이 평행하는 것. 평행사변형은 똑같이 평행이 특징이지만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한다는 점. 그리고 마름모는 길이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도형이었습니다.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점이 바로 이 6개 모양 조각의 이름과 특징이 되는 것이죠. 교재 뒤쪽에 이렇게 모양 조각들이 부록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오면 내일 학교에서 이 모양 조각을 이용해서 다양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수업 듣느라 수고 많이 했습니다.